에스겔 삼십이 장 열두째 해 열두째 달 첫째 날에 하나님의 메시지가 내게 임했다. 사람의 아들아, 이집트 왕 바로를 두고 애가를 불러라. 그에게 말하여라. 너는 네 자신을 만방을 휘젓고 다니는 젊은 사자라고 생각하지만 너는 코를 씩씩거리며 사방으로 몸을 뒤틀며 다니는 바닷속의 용 같다. 주 하나님이 말한다. 내가 너를 향해 나의 그물을 던질 참이다. 많은 민족들이 이 일에 동참하리라. 나의 예인망으로 너를 잡아 올릴 것이다. 그러고 나서 너를 빈 들판 땅바닥에다 내동댕이 치고 까마귀와 독수리를 불러 푸짐한 썩은 고기 파티를 벌이게 할 것이다. 내가 세상 전역에서 들짐승을 불러 네 창자를 배불리 먹게 할 것이다. 이산 저산에 네 살점을 떨어뜨리고 골짜기마다 네 뼈들을 흩뿌릴 것이다. 온 땅이 산꼭대기까지 네 피로 흠뻑 젖고 모든 도랑과 수로에 네 피가 흘러넘칠 것이다. 내가 너를 지워 없애는 날 하늘에 휘장을 쳐서 별들을 가릴 것이다. 구름으로 해를 뒤덮고 달빛을 꺼버릴 것이다. 네 위에 하늘 광채도 모두 꺼버려 네 땅을 암흑에 빠뜨릴 것이다. 주 하나님의 포고다. 내가 너로 낯설고 먼 나라로 포로로 잡혀가게 하는 날 내가 온 세상의 사람들을 흔들어 놓을 것이다. 그들이 너를 보고 충격에 빠지고 왕들이 보고 바들바들 떨리라. 내가 칼을 흔들면 그들의 몸도 벌벌 떨 것이다. 내가 고꾸라지는 날 그들은 나도 저렇게 될 수 있다고 생각하며 벌벌 떨 것이다. 주 하나님이 말한다. 주 하나님이 말한다. 바빌론 왕의 칼이 너를 치러 오는 중이다. 내가 용사들의 칼을 이용해 너의 교만을 쓰러뜨리겠다. 가장 잔인한 민족을 이용해 이집트를 바닥에 고꾸라뜨리고 그 허세와 건방을 박살낼 것이다. 강가에서 풀을 뜯는 가축들을 모조리 내가 쳐 죽이리라. 다시는 사람의 발이나 동물의 뿔이 물을 휘저어 흐리게 하는 일이 없을 것이다. 내가 그 샘물과 시냇물을 깨끗게 하고 그 강을 맑고 유유히 흐르게 할 것이다. 주 하나님의 포고다. 내가 이집트를 다시 광야로 돌려놓고 그 풍부한 생산물을 완전히 거덜내고 거기 사는 모든 자를 쳐 죽이면 그제야 그들이 내가 하나님인 줄 알게 될 것이다. 이것은 애가다. 불러라. 몬 민족의 딸들아, 이 애가를 불러라. 이집트와 그 거드름의 죽음을 두고 애가를 불러라. 주 하나님의 포고다. 열두째 해 첫째 달 십오 일에 하나님의 메시지가 내게 임했다. 사람의 아들아, 거드름 피우는 이집트를 보며 한탄하여라. 그를 제 갈 길로 보내라. 이집트와 그의 딸들, 그 오만한 민족들을 지하로 속히 보내라. 죽은 자가 묻혀있는 나라로 내려보내면서 말하여라. 너는 내가 높다고 힘있다고 생각하느냐? 지하로 꺼져라. 그 부정한 무덤 속 이교도들과 함께 거기 누워있어라.
그는 전쟁터에서 살해된 자들과 함께 지하로 떨어질 것이다. 칼이 뽑혔다. 저 허세 부리던 자를 끌고 가서 없애라. 지하에 가면 죽어 묻힌 자들 중에 유명인사와 부하들이 그들을 반겨주리라. 이교 무덤에 온 것을 환영하오. 전쟁 희생자 대열에 합류하시오. 그곳에는 아시리아와 그 무리가 묻혀있고 온 나라가 공동묘지를 이루고 있다. 아시리아의 무덤은 지하에서도 가장 깊은 곳에 있다. 사방의 무덤을 이루고 있는 그들은 모두 전쟁터에서 살해된 자들로 한때는 산 자들의 땅에 공포를 일으키던 자들이다. 교만하기 짝이 없던 엘람이 거기 있다. 공동묘지를 이루고 있다. 모두 전쟁터에서 살해된 자들로 죽은 자들과 함께 이교 무덤에 내던져졌다. 한때는 산 자들의 땅에 공포를 일으키던 자들이지만 지금은 무덤 속에서 다른 자들과 함께 자기 수치를 뒤집어 쓰고 있다. 엘람은 이제 허세 부리다가 죽은 자들이 모인 번화가다. 전쟁터에서 도살된 자들의 이교 무덤이 장관을 이루고 있다. 한때 산 자들의 땅에 공포를 일으키던 그들이지만 지금은 땅속 깊은 곳에서 다른 자들과 함께 자기 수치를 뒤집어 쓰고 있다. 그들은 전쟁터에서 칼에 맞아 죽은 자들을 위해 따로 마련된 구역에 있다. 교만하기 짝이 없던 메섹과 두발이 거기 있다. 할례받지 못한 자들이 모인 부정한 구역에서 공동묘지를 이루고 있는데 전쟁터에서 도살된 자들과 함께 거기 내던져졌다. 산자들의 땅에 공포를 일으키던 자들에게 주어진 응분의 대가다. 이제 그들은 땅속 깊은 곳에서 다른 자들과 함께 자기 수치를 뒤집어 쓰고 있다. 그들은 칼에 맞아 죽은 자들을 위해 따로 마련된 구역에서 다른 영웅들과 떨어져 있다. 갑옷을 갖춰 입고 칼로 머리를 괴고 방패로 뼈를 가린 모습으로 무덤에 들어온 고대의 거물 장수들, 산자들의 땅에 공포를 퍼뜨리던 그 영웅들과 떨어져 있다. 그리고 너 이집트는 다른 모든 이교도들과 함께 칼에 맞아 죽은 자들의 구역에 있는 이교 무덤에 내던져질 것이다. 에돔이 그의 왕과 제후들과 함께 거기 있다. 위세를 떨치던 자였지만 지하로 내려가는 다른 자들과 함께 이교 무덤에 내던져졌다. 북방의 제후들이 모두 거기에 있다. 시돈 사람들도 거기에 다 와 있다. 모두가 잔인하고 포악하던 그들이 얼마나 큰 공포를 퍼뜨렸던가. 자기 수치를 들고 지하로 내려와 전쟁터에서 살해된 자들과 함께 부정한 지역에 내던져졌다. 땅속 깊은 곳으로 내려간 다른 자들과 함께 자기 수치를 뒤집어 쓰고 있다. 바로는 그들 모두를 만나게 될 것이다. 허세 부리는 그 늙은이 거기서 동무들을 만나고 반가워하리라. 바로와 도살당한 그의 군대가 그곳에 있을 것이다. 주 하나님의 포고다. 내가 그를 이용해 산 자들의 땅에 공포를 퍼뜨렸고 이제 칼에 맞아 죽은 자들과 함께 그를 이교 지역에 내다 버릴 것이다. 바로와 그가 자랑하던 것들 전부를 던져버릴 것이다. 주 하나님의 포고다.